네, 오늘 179 신발 신고 오신 거죠?
아니요. 179 아니고요. 279.
아, 279.
<laughs> 네.
<laughs> 큰일 날 뻔했네요.
179는 아니고.
큰일 날 뻔했네요.
<laughs> 그렇죠.
270. 한정우와 한정미 이 두 캐릭터를 모두 완벽하게 소화를 했어요.
아, 글쎄 완벽하게 <laughs> 소화를 했나 모르겠지만, 네.
<laughs> 왜냐하면 짧은 예고편이 공개되고 나서 반응이 정말 폭발적이었거든요. 반응 보셨나요?
예, 저도 봤습니다.
많이 보셨나요?
많이 봤습니다.
<laughs>
예, 너무 폭발적인 반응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 자리를 빌어서 어쨌든 저 영화에 대한 관심인 것 같고 또 영화가 또 어떤 분위기인지 그 얼마나 또 유쾌하고 재미있을지 좀 기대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예고편이었던 것 같아서 아마 그렇게 봐주시는 것 같고요.
네.
거의 뭐 3단 변신이었어요. <laughs> 예, 옷 입으면 1단, 메이크업하면 2단, 가발 쓰면서 3단.
3단.
예.
아, 아무래도 한정우보다는 한정미일 때 또 애드립이라든지 재밌는 상황이 더 많았을 것 같은데 한정미 씨의 의견도 좀 들어볼까요?
네. 그죠.
한정미 씨. <laughs> 한정미 씨.
네.
그때 애드립들을 좀 많이 하셨나요? 웃음, 아주 재밌는 장면들이 많았다고요?
많았지만 <laughs> 열심히 했습니다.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네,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정미 씨. 네, 이제 가셔도 돼요.
감사합니다. 네.
자, 이렇게 제가 갑작스럽게도 했는데도 바로 오네요. 한정미 씨?
아, 예.
<laughs>
한 7kg 정도, 예, 그렇게 감량했던 것 같아요.
7kg면 쉽지 않아요, 정말.
살이 전 작품이 또 이제 살이 좀 쪄서 나왔기 때문에 그 정도 감량이 필요했고요.
네. 자, 그럼 저 턱선은 7kg 감량으로만 이루어진 겁니까? 아니면 뭐 레이저라든지 시술이 있었나요?
턱선 그 지압하고
지압? 네. <laughs> 네. 네. 지압이란 단어.
진심이거든요. 진짜입니다. 예, 지압을 많이 지압 굉장히 많이 했고 림프선 마사지
두 글자가 이렇게 웃길 줄 몰랐는데. 굉장히 디테일한 단어들이 나오고 있죠.
많이 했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저탄고지를 또 했었거든요.
예. 한 거지.
저탄고지로 다이어트를 좀 했어서 그리고 이제 의상 우리 실장님하고 약속한 것도 있었고 분명히 빼겠다. 예, 그렇게 해갖고 그렇게 턱선이 나온 것 같습니다.
만들어진 거죠. 네.
네.
본인이 거울을 보고도 아, 내가 정말 예쁘다라는 생각을.
쉽지 않았지만 먼저 이 생각을 제일 먼저 했던 것 같아요. 이제 극 중에서 이제 많은 이 극 중에 서로 나를 아는 한정우를 아는 많은 사람들이 내가 변신을 했을 때 이 모습을 있는 그대로 이 변신한 모습으로 받아들일 수 있느냐, 이런 지점이 저한테는 굉장히 좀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, 이 영화를. 근데 그건 관객분들도 그거를 같이 동화될 수 있는 그런 이유가 되니까 그 이야기에 빠질 수 있는. 근데 이제 전 두 번 정도, 예, 촬영에서 두 번 정도
예쁘다.
뭐지?
뭐
뭐 약간
빠져든다?
예, 뭐 약간 그런 느낌. 약간 사실 저도 그렇거든요. 이제 샤워하고 나와서 이제 거울을 보면서 예, 그 머리가 약간 젖어 있는 모습이었어요.
TMI. 예.
근데 저희 극 중에서 이제 정미로 제가 분했을 때 이렇게 머리가 좀 이렇게 적셔져 있는 모습이거든요. 그 모습을 봤을 때, 그날 뭐지? 뭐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예.
아니 근데 워낙 중저음의 매력적인 음성인데 한정미로 분했을 때 또 음성 변화가 또 엄청난 변화예요. 아, 그 노력도 대단했던 것 같아요.
네, 뭐 계속 어떠냐고 주위 분들한테 물어보면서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.
아, 대단합니다 정말.